같은 반이고 완전 쩔 같은 반이에다가 그 뭐지? 시간표 똑같던데.
머리 그럼 다듬어.
내 머리, 내 머리 존나 소중한 거라고 이거 잘못 다듬으면 다 뜬다고.
이발소 가. 이발소 가서 다듬으라고.
아, 카톡에서 그냥 말만 하다가 그냥 만나면 졸라 어색할 것 같아.
너 기대하는 거 아니야, 막? 어, 어떻게 생겼을까, 막.
씨발.
아, 모자 쓰라고.
아, 모자 맞는 게 없어. 모자 다 커가지고 나 모자.
아, 집에 있잖아. 그 모자 하나 써. 모자 쓰는 게 훨씬 나아. 모자 쓰고 머리는 더 길렀을 때까지 기다려.
모자 쓰고 가라고.
일단 모자 써서 첫인상을 귀엽게 남기라고.
그지같이 그거 같은 모자 쓰고.
아니야. 네 모자 쓰면 훨씬 나아.
지금 딱 내일 걔랑 나랑 목도 갖고라고. 술 조금 마시고 안주만 다 먹고.
내일 술 마셔?
어?
내일 술 마시냐?
아니, 그거 먹는 달 있잖아.
아, 새끼 술 마셔.
안 마실 거야.
나, 나한테 막 술 왜 마시냐?
음료수 마실 거야, 음료수.
막 이러더니 이제 술 마실 생각에 들떠있네.
게임할 생각에 들떠있면 친해지잖아, 애들하고. 일단 지연이하고 친해져야겠다. 그래야 학교 생활할 때 좀 편하지.
재밌겠네. 청춘이다.
솔직히
아, 이놈의 피해 면역은 아직도 안 고쳐줬어.
뭔데? 위에 안 뜨는 거?
어, 뭘 패치한 거야, 이 썩을 놈들이. 아, 존나 쎄. 아, 나 지금 세 번 뒤졌어, 아까부터.
같은 반에다가 시간표 같은데 어색하면은 작 같은 거 같아.
그치. 일단,
가서 뭐 먼저 말 걸어달라는데.
아, 지금 완전, 아, 너, 너 왔고만 괜찮으면 여자친구네.
먼저 말만 걸으면은 괜찮을 것 같다는데 막 먼저 내가 만나면은 카톡에선 이러지만 만나면 좀 어색할 것 같으니까 괜찮다고 먼저 말만 걸어주면은
에이, 뭘 어색해.
아, 이미 괜찮아. 친해져. 일단 머리를 좀 다듬고, 일단 오늘 집에 가서 머리를 좀 다듬어. 근처 미용실 가. 아니면 이발소 가던가.
다 못 믿어.
아,
맨날 그지같이 만들어 놓는 데밖에 없어가지고.
거기가 짱인데. 아,
오늘 쉬어?
오늘 안 한다니까. 수요일하고 일요일은 쉰다니까. 어, 어제 가지.
어제 안 연다고 했었어.
누가?
아, 어제, 아, 어제 가려고 했는데, 어제 그, 뭐야, 돈 달라고 못했어요. 엄마 거기 가느라 안
수요일하고 일요일 쉰다 그런 것 같은데. 아니면은 거기 말고 딴 데 있거든? 나 머리 자르는데? 거기 가던가.
거긴 얼마?
거기는 만 이천 원?
만 팔천 원보단 훨씬 싸네.
거기도 만 이, 만 팔천 원일걸? 거기도?
만 이천 원이라며.
몰라, 아무튼 비싸, 거기도.
아, 왜 이렇게 비싼 데만 다녀?
아, 소중하니까, 내 머린. 한번, 야, 그리고 솔직히 머리 한번 자르면은, 어? 거의 한 두 달은.
아, 이 머리는 커버 불가능한 머리라고.
아니야, 그 사람 진짜 머리에,
아, 그 사람 없다며, 그니까. <laughs>
머리에 정성을 다한다니까. 진짜, 진짜 달라, 달라.
근데 그 사람 없다며.
믿을만해. 내가 그래서.
믿을만 사람 없다며.
믿을만해서 내가 너 추천해주는 거야. 아, 그러면은 일단 하루는 모자 쓰고 버티고, 어?
아,
좀 더 있다가 길러서 가. 나무를 보지 말고 숲을 보라고. 괜히 지금 또 손댔다가 어? 머리도 잘 안 자라는데 좆되기 싫으면.
지금 손 안 대도 머리 안 자라.
아, 그러니까 일단 내비두라고. 그러니까 형 말대로 모자를 쓰라고. 모자 그거 쓰면 괜찮다니까. 모자 쓰고 안경 벗어.
눈깔 안 보여.
아, 눈 어차피 뭐 필요 없어. 술 마실 때 눈 뭐하러 필요해.
아예 안 보인다고. 진짜 술이 어디 있는지 봐야 될 거 아니야. 술잔 잡아야 되는데 막, 씨, 막 이상한 거 잡으면 어떡해.
지연이 손잡. 어, 미안. 나 안 보여가지고.
눈에 배 생겼어.
아, 렌즈 껴, 렌즈.
아, 렌즈 살 돈이 어딨어, 씨. 내가 그런 돈 있으면 진짜 다 사고 다 했지. 내 돈이 없어가지고 지금
아, 그게 아니라 안경 벗으면 아예 안 보여?
아예 안 보이진 않는데.
아, 그러면 안경을 벗고 있다가, 아니, 걔, 그 뭐지? 그 만, 처음 만날 때 안경 일단 벗어. 벗고 있다가, 형처럼 안경 가게에다 넣어놨다가, 어?
아,
이제,
안 돼. 인상 찌푸려져. 막 눈 안 보여가지고. 아이씨.
아, 그랬다가 이제 다시 인사하고 좀 친해지면 그때 안경을 써. 그런 다음에, 어, 뭐야, 원래 안경 써? 그러면, 어, 안경 쓰는데 안경 벗는 게 낫다 해서 잘 보이고 싶어서, 헤헤헤.
정신.
아, 이렇게 하라고. 이런 이 정도의 노력을, 너의 순수함을 어필하라고, 병신아.
그 정도까지 하고 싶진 않아.
아, 그럼 꺼져 그냥. <laughs> 그 상태로 가, 이 새끼야. 알려줘도 지랄이야 이거.
아, 돈 좀 줘봐. 렌즈도 사고 또 할부게.
미친놈아, 내가 돈이 어딨어. 나도 지금 돈 없어가지고 맨날 삼각김밥 처먹는 거 안 보여?
<laughs> 아, 존나 씨발.
그니까 돈을 아껴 써야지.
내가 돈을 아껴 썼어. 쓴 게 없어. 이거 뭐야, 구십육 층이네.
이번에 업데이트 된 거야. 이때를 기다렸다.
나 돈 진짜 허투루 쓴 거 하나도 없다.
돈 어투로 썼니? 지금부터 돈 없다고 징징대면 어떡하려고 그래. 대학생활 시작하면 돈 더 없을 텐데.
삼월달 되면 부유해.
좀만 버텨. 아, 그니까 첫인상이 중요하니까, 어? 일단 그렇게 하라고. 옷은 뭐 이제 날씨도 따뜻해지니까.
날씨 졸라 추워 지금.
날씨 이 정도면 따뜻하지 뭐.
이게 뭐가 따뜻해.
아, 말 시키지 마. 옷은 있냐? 옷은 그냥 패딩 입고 와.
어, 나 아무것도 없지. 옷 살 돈이 어디 있었냐? 나 그냥 있는 돈 없는 돈 다 날라갔다니까. 고모가 그 오십만 원 준 거 나 기대하고 있었는데 막, 아 이걸로 이제 옷 사고 그래야지 하는데 갑자기 엄마가 그건 어른들이 어른들끼리 주고받는 거니까 너 거 아니라면서 어 고모가 나 준 건다 뭘 니 준 거냐고 하면서 가져갔어. 그 다음에 갑자기 엄마가 적금 넣으라 해서 얼마 넣어야 되느냐 하니까 백만 원 넣으래. 씨. 그런데 내가 그것도 구십일만 원 넣었단 말이야. 삼백만 원만 채우려고. 근데 구십일만 원 넣었더니 생각해보니까 승일이 형 돈 줘야 되는 거 칠만 원하고 막 엄마가 갑자기 막 돈 달라고 해서 또 육만 원 주고
아! 아!
십육만 원 있던 거 삼만 원 남았어.
나이스.
그거 다 썼자고 삼만 원.
아, 그러면 대충 옷은 뭐 패딩 입고 가면 되고, 청바지에 패딩 입던가. 그 다음에 어? 신발만 깔끔한 거 신고 모자 쓰고.
없어 신발. 신발도 없던데.
아, 니 있잖아 신발 산 거. 아, 또 이게 안 나왔어.
어쩌라고 형 옷갈이야.